<laughs> 야, 먹인 줄 알고 오잖아. 먹인 줄.
Hi, 저희가 어딘지 아십니까? 제주도로 왔습니다. 10주년 여행으로 왔고요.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숙소 가서 저희가 어제 늦게 잠을 잤기 때문에 숙소에서 조금 자고 나서 이제 놀러 나갈 것 같아요.
커피 한 잔 때리고.
대박 미쳤죠?
감성 있는 척해 자꾸. 왜 여자 여자 한 척해? 어?
대박 미쳤죠?
<laughs>
여기가 어린 왕자 감귤밭인데 제가 감귤 따는 걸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사실 제주도를 조금 많이 왔어가지고 아우 독냄새. 한번 해보고 추천드릴 수 있게 재밌게 놀아볼게요.
나도 감귤 딴 적은 한 번도 없어.
또 철이니까 맛있지 않을까? 춥다. 우리 어디까지 가야 되지?
여기 삼거리에서 깃발 꽂혀있다 했어.
아, 저건가 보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제가 한번 따보겠습니다. 나는 큰 귤 좋아해서.
술 여기. 땄어, 땄어? 그거 한 바구니 딸 수 있는 거잖아.
오. 여러분 근데 웬만하면 비염 걸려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똥 냄새가 상당하네.
냄새가. 사실 좀 비료를 써서 그런 건지 그럼 좀 건강하다는 거잖아.
어.
여기 맘껏 따도 된대요.
한번 따볼게.
어?
야, 나 귤 처음 따봐.
나도요.
신기하다.
어때? 야, 너 이렇게 쪼매난 것 같다.
내가 쪼매낸 거 좋아해.
아, 그래?
그래서 너 만나잖아.
제가 귤 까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귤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땅바닥에 버려도 되는 것 같아요.
어. 땅바닥에 버려도 되는 것 같아, 쓰레기는.
응.
귤 껍질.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응, 진짜 맛있다.
<laughs> 맛있어.
차가워.
어.
즐기고 카페로 가보겠습니다.
응. 이거 한가득 채워보자고.
오케이.
<laughs> 맛있어, 맛있어. 와, 이곳이 카페요.
대박이다. 대박, 진짜 대박이다.
야, 엄청 넓다.
어. 미쳤어.
낮에 사람 엄청 많겠다. 미쳤다, 그지? 먹이 체험 안내. 마시멜로 먼저 드시고 체험 입장해주세요.
어, 저기 있다, 맛있는. 야, 너무 무서운데?
너, 내가 할까?
어, 너무 무서운데?
내가 할게.
오, 야, 너무 무서운데?
내가 할게. <laughs> 오, 어때, 어때? 맛있어? <laughs> 야, 타조까지 있대. <laughs> 돼지는 있는데, 여기 지금?
여기 진짜 약간,
릴라다. <laughs> 윈스턴이다, 윈스턴. 원숭이.
와. 근데 약간 지금 어두워가지고 좀 을씨년스럽긴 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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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공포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여기서 이렇게 가가지고.
아, 그래? 우리밖에 없어.
그러니까 너무 좀 을씨년스러워, 이거. 근데 여기 사진 찍을 만한 게 진짜 많다.
어, 낮에 오면 진짜 많. 귀신의 집 해도 되겠다, 이거.
그러니까 듣기로는 뭐 타조 있었고, 어, 네? 타조 있었고, 말 있었고, 알파카 있었고, 뭐 오리 뭐 이런 거 있다고 했는데 현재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알파카 있었고. 아직 하나도 안 보여.
<laughs> 이걸 우리가 먹어 치워야 되는 그런 미션인가?
너가 먹어도 되잖아.
야, 있어, 있어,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이거 어디, 어디, 어디? 어디? 헐. 거위야, 거위?
응. 저 진짜 살아있는 거지?
어. 거위야, 거위.
야, 진짜 있어.
어. 살아있는 애들이야.
야,
여기 앞에도 있어, 여기 앞에도 있었어.
야, 저기도 있어, 너.
먹이 줘.
나 가고 싶어. 나, 야, 좀 비켜줄래?
안 때릴 것 같은데? 안 때릴 것 같은데, 지나가. <laughs> 야, 먹인 줄 알고 오잖아. 먹인 줄. <laughs> 내가 줘? 여기 지나갈게.
야, 너무 무서워. 야, 같이 가!
뭐 공포형 담력 체험해? <laughs> 인사하잖아.
안녕.
인사하잖아.
안녕. 우와, 우와, 야, 얘네 갇혀있어서 괜찮아.
인사하잖아. 어. 먹어봐. 응. 먹어봐. 너도 줄래?
우와. 나 이거 한번 줘봐도 돼?
어. 자. <laughs> 거위가 무서워?
오, 오.
거위가 무서워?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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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이따가 알파카 친구들도 줘야 돼. 많이.
자, 자, 너 못 먹었지?
<laughs>
아! 아!
뺏기면 안 돼. <laughs> 뺏기면 안 돼. <laughs>
상당히 힘이.
말들이랑 같이 영상. <laughs> 얘 자꾸 인사해. 봐봐, 인사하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거 소리 내는 건가 봐. 자기들 있다고.
갈까? 얘 하나 더 줘? 인사하는 친구? 내가 들어줘? 더 달래.
내가, 너 해볼래?
아니야, 아니야. 나 많이 했어. <laughs> 자, 이제 다른 친구들 보러 가보자고. <laughs> 너 오리고기 잘 먹으면서.
<laughs>
야! 이거 도망가자. 이거 공격성 있는 것 같다, 야. 근데 반대도 있어.
어디에?
여기도 막혀 있어. 먹을 거 달라고 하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저쪽으로 가야 되는 건가?
응. 응. <laughs> 일로 가야 돼, 일로, 일로. 어떻게 잘 도망갔네?
아, <laughs> 알파카.
잠깐 들어갈까? 실내 들어가 아니면 알파카한테 줘.
여기서 먹이 주지 말래.
파카 hi. 여기 잠깐 쉴 수 있어. 어때? 거위가 무서워?
<laughs> 왜 안 가다 놨을까?
<laughs> 거위? 거위가 그렇게 무서워?
야, 너무 무서운데? 쟤네 진짜 무섭게 생겼어.
<laughs> 파카 친구들은?
가본다. 가본다. 야, 얘네 밥 먹고 있는데 왜 줘야 돼? 이거 주인분들 아실까?
<laughs>
이거 무서워.
얘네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현장 덧발해.
파카야, 너 왜 풀 뜯어 먹니? 여기 근데 먹이 달라고 구경하는데? <laughs>
아, 얘네 근데 침 뱉잖아.
빼앗기지 마. 빼앗기지 마.
야, 얘네 침 뱉잖아.
아, 그냥 줘.
<laughs>
맛있어?
더 줘?
엄청 잘 먹는다.
얘는 안 무섭나 보네.
안녕.
왜?
엄청 부드럽게 먹어. 너 한번 줘볼래?
아니, 괜찮아. 너가 많이 줬는데 뭐.
이제 모래밖에 없지.
코를 박고 먹는다. 이쁘게 생겼다.
얘 침 뱉을 것 같아. 나 너무 무서워.
<laughs> 가자, 가자.
이제 그만 먹을까? 여러분, 먹이가
야, 잘 먹. 야, ASMR이 아주.
무한이래요.
응. 뺏기면 안 돼. 이제 더 부어줘, 그냥. 얘네 마지막으로 주자.
타조 안 줘?
아, 타조도 줘야 되는구나. 이제 없어.
없어, 이제.
미안해, 얘들아. 어, 염소야.
오, 얘 타조야. 타조 저기 있어.
어, 타조 저기 있어. 염소.
얘 주자.
염소?
얘 달래, 달래. 진짜 쟤는 안 되겠어. 나 쟤는 안 되겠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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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는 임신했나?
응. 몰라. 뒤뚱뒤뚱거리네.
배가 엄청 크다.
타조는 그냥 구경만 하자, 그럼.
미안해요. 내가 더 줄 수 없을 것 같아. 안녕.
<laughs> 맛있게 먹네.
바닥에 뿌려줘도 될 것 같아.
<laughs>
안녕. <laughs>
타조 보자, 타조.
이제 없어요.
타조 머리 조심. 타조가 잘 보이나? 타조야, 우리 먹을 게 없는데. <laughs> 타조. 너네 그렇게 둘이 붙어있으니까 두두 같아, 두두. 미안해, 우리 먹을 걸 안 갖고 왔어. 아까 거위들한테 다 줘가지고
우리 저기 또 어떻게 지나가냐? 미치겠네.
우리가 너희들에게 줄 게 없다.
저 개인적으로 여기 너무너무 추천인데
어, 추천인데.
너무너무 무섭네요.
<laughs> 쟤는 계속 땅을 파.
아니, 난 진짜
젖이 엄청 나왔어.
그냥 임신한 것 같다니까?
젖이 엄청 나왔어.
갑시다.
야, 여기 소도 있어, 소.
어?
소도 있어, 소.
실제로?
어. 소. 소잖아. 미안해, 우리 먹을 게 없어. 야, 동물원을 체험하네, 우리. 한 바퀴 끝났어, 이제. 일단 음료 마시러 가보자고.
오케이.
너도 먹이 줘야 되는 거야?
아, 얘는 저거 안 먹지.
갑자기 뛰어왔어. 얼굴 좀 보여줘.
우리 가지 말라고 하는 거야.
어?
네?
어?
네?
어?
진짜로?
어?
진짜로?
어?
응?
엉덩이 때려, 엉덩이 때려. 엄청 좋아하잖아. 빡빡빡빡 때려야 돼.
좋아하는데? <laughs> 다 해주니까 갔어.
귀여워. 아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 그레이 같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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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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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더 해달래.
더해? 아, 세상에 저런 동물만 있는 줄 알았지.
들어갈까? <laughs> 거위한테 혼쭐 났어.
여기 거위가 성깔이 더러운 애가 있는데 여자를 만만하게 본대요. 여기 오실 여성분들은 조심하세요. 저 거기에서 뭐 이렇게 절반 뺏겼어요.
근데 먹이 무한리필인데.
네, 근데 다시 와서 다른 데를 돌고 갈 자신이 없었어. 저희 어디 갑니까?
제주 올레 야시장 갑니다.
지금 저희가 배가 굉장히 고파요.
너만 그런 거 아니야? 나 그렇게 배 안 고픈데?
밥만 떨어지게.
저번에 우리 여기서 뭐 먹었지?
우리가 여길 두 번을 왔거든?
응.
일단 무슨 곱창도 있었고 우리 전도 먹었었던 것 같고.
우리 그것도 먹었었어. 무슨 삼겹살
아, 삼겹살 김밥.
김밥. 그것도 먹었었고, 여기서 너가 제일 좋아하는 그거 있잖아.
뭐.
고기국수. 진짜 맛있는 데에서 먹었잖아.
진짜 어딘지 알려드릴까요? 저희 이제 사가지고 갑니다. 찍으려고 했는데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너무 정신이 없어서 우리만 보기로 했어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laughs>
일단 뭐뭐 샀는지 가서 이제 먹어보면 되지.
맞아요. 안 느껴지시겠지만 저희 냄새가 엄청 많이 나거든요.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야시장을 다녀왔고요.
첫째 날 저녁.
네.
제주도에서 첫 끼.
그러네.
제주도 첫 끼야.
그래, 우리 북창동 순두부 다음에 없구나.
자, 흑돼지 김치전.
예. 삼겹살 말이. 흑돼지 삼겹살 말이겠죠?
그치. 그리고 여기 흑돼지 강정.
흑돼지 강정.
흑돼지 3종 세트.
예. 돼지, 돼지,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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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돼지. 오돼지로 준비해봤고. 한번
그리고 이제 같이 먹을 라면.
먹어보자고. 일단 간장 흑돼지 한번.
저는 약간 순한 맛?
음.
약간 매운맛? 그냥 뭔가 좀 이거 먹고 싶은데.
음. 음.
엄청 꾸덕꾸덕하다.
음. 음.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약간 탕수육 튀김 같은 느낌이다.
아, 그래?
쫀득쫀득해.
이거 진짜 맛있어. 간장치킨 느낌? 한번 난 김치전 먹어볼게. 흑돼지 김치전인데 돼지가 어디 있겠지?
응.
일단 내가 먹은 거엔 돼지는 없어. 김치만 있어.
여기가 돼지 파트인 것 같은데? 그냥 진짜 정말 김치전 맛이다.
그건 진짜 김치전 맛이야. 흑돼지는 어디 간 거야?
글쎄?
뭐야, 내 흑돼지 돌려줘요.
여기 있는 것 같다.
한번 먹어볼게.
뭐 특별한 거는 없는 것 같아.
흑돼지가 안 느껴져. 흑돼지 어디 갔어? <laughs> 실수하고 안 넣으신 거 아니야?
진짜 없나?
흑돼지가 안 보이는데? 잘게 썰어서 다져서 넣으셨나?
반죽이 흑돼지 반죽인가? 진짜 흑돼지가 없네?
나 흑돼지가 안 느껴지는데?
여기도 없나?
흑돼지 김치전 아니었어? 내가 잘못 본 건가? 그냥 김치전이었어?
아니 근데 흑돼지 김치전 맞는데?
흑돼지 안 느껴지는데?
응, 없네?
없어?
응.
당했다. <laughs> 당했다.
흑돼지 빠진 김치전. 홍철 없는 홍철팀처럼.
먹다 보면 있을 수도 있어.
응.
이 반죽에만 없는 걸 수도 있잖아.
근데 김치가 잘 쉬어가지고 응, 맛은 있어.
맛은 있어.
좀 김치야 김치.
아, 참 기대했네. 흑돼지 김치전. 첫날 저녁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안녕.
우리가 어제 먹은 거 어떻게 되는 거야?
흑돼지 김치전인데 정확히 김치만 들어있었어.
진짜 고기 하나도 없었어.
응.
어떻게 된 거야?
고기를 좀 쪼사놨다고 해도 고기 자체가 아예 없었어.
당한 거야, 우리?
응?
우리 당한 거야?
그런 것 같은데? 10,000원.